일로 잡히겠는데 뭉쳐?
뭐 쏜 거야?
찍었어.
이게 인이지 거기.
보인다, 정면! 여기 둘.
오케이 오케이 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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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핑 찍었어.
노란 옷 봤어.
아, 노라노.
뒤로 간다.
뒤로 간다. 뒤로 올라갔어.
왼쪽으로 왼쪽으로 이동함 계속. 왜야 왼쪽 오잖아. 노란 핑 하나. 노란 핑 하나.
어, 화- 확인하자. 엎드렸다. 쏜다.
어 잡아줘. 노란 옷 잡았지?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.
아니야, 나 아니야. 안 보여.
여기 둘 다 기절. 머리 위에 둘 다 기절.
여기 왼쪽 왼쪽 갔다 왼쪽 갔다.
빨간 핑 둘 다 기절.
파란 핑 쪽으로 갔어.
빨간 핑 둘 다 기절.
쏜다, 전진.
다시 왜 오른쪽으로.
빨간 핑 살리러 갔다.
하나, 이게.
한 대.
이둘 하나.
잡았어, 잡았어. 라스트 하나.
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.
라스트 저쪽. 이쪽에 있던 애가 마지막이었거든?
뭐 뭐.
쟤네 자기장인데? 나 오른쪽 각 벌린다.
나무 하나씩 먹자.